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온홀딩입니다. 온홀딩은 십일월 십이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이십 센트를 예상했으나 이를 크게 상회한 오십사 센트, 매출액은 구억 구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온홀딩이 발표한 실적은 시장의 컨센서스를 상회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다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한 건데요. 매출 성장률은 이전 삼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상향했으며 총이익률도 상향했습니다. 이에 회사는 프리미엄 브랜드 전략이 강화되고 있고 할인 없이 정상가를 유지하겠다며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 제시했습니다. 온홀딩은 의류 브랜드 업종으로 동종업계 경쟁사로는 나이키, 태피스트리, 랄프로렌, 룰루레몬, 아모스포츠 등이 있습니다. 온홀딩은 이천십 년 스위스의 프리미엄 스포츠 브랜드로 러닝, 아웃도어, 트레이닝 및 테니스를 위한 프리미엄 신발 분야에서 업계를 혁신하는 혁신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